잠깐만요. 절 정말 민해서 풀어주실 거예요. 아유 그럼그럼 그럼요. 그럼 돌아갈 수 있는 나한테 제일 큰세상이에요 왜? 제 주인님이 거기 있으니까 어? 너 지금 다른 주인님 얘기 나한테 하는 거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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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만 잘 아는 게 아니라 살 것만 사고 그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를 주인님 얘기 그만하고 잘 들어 팔아야 할 상대를 더어마어마해 해볼게요 그게 누구든지 가스님의 물건을 매번 궁에 들여놓고는 다음날 다시 돌려보내는 바푸무스! 자! 너는 이제부터 이 시타스의 상 시타스의 오를 팔! 그 바푸무안 앞에 가서 빨간 열매를 팔아와라! 가장 비싼 값으로! 노예인 제가 감히 어떻게 왕한... 그러니까 내가 너 노예 신문에서 풀어주는 거야! 아, 너를 믿고요, 성운 만약 물건을 다못 팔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넌팔 거야! 왜냐면 내가 지금 너 믿어줬으니까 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지. 나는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몇 년간 지켜봐. 가장 비싼 값에 이 열매 팔아오면... 음... 배도한척 내어주마. 그게 누나의 기분이 이 끌어온 거야. 그거 아닌날 보면 화를 내기 좀 빠르게 할 바야. 화를 낼 거라며 그건 네가 그 애가 널 기다릴 거란 걸 알고 있는 거잖아 넌 이미 그 애의 마음을 알고 있어 주인님 너 이곳 그리스에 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아니? 몇 명인데요? 나도 모르지 내 알파야 제우스한테 머리나 다리는 하아은 언니 근데 그 중에 매력의 신이란 있어 처음 들어 당연하지. 그 신은 매력이 너무 넘쳐서 신들 세상에 혼란을 줄까봐 인간 세상에 쫓겨내려왔었는데 그게 말이다. 인간 세상에도 혼란을 줄까봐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숨어 살고 있다지 뭐야. 그러다가 아주 가끔씩 정체를 드러내고 연애를 한다. 진짜로요? 진짜지. 그래서요? 너, 그 신이 어디 사는지 알아? 어디야 덮쳐와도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할게 있어 그풍벌에가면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있지 그 물건들에 홀려 욕심을 내면 안돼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주인님 인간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 그리고 주인님이라니 나 이제 네 주인님 아니야 넌 이제 이 시타스의 동업자니까 그동안 고마워 봐봐. 어, 이 매력의 신 시타스님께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너를 지켜주겠다. 내 매력에 빠지지 않으니까는 네가 6천년만의 처음이거든. 오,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여. 그런 감히 제가 매력의 신 앞에서 흥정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다음 주에 주인님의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페테고레 할아버지에게도 자유를 주십시오. 누구? 저와 함께 이곳에 온 허리가 고은 노예입니다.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물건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 음, 나는 그 자는 바람의 방향을 잘 읽기 때문에 풍랑에 대비해밴 태우고 있는 게 좋아. 아, 누군지 모르신다면서요? 그짓 어쩐 말이지? 대신 자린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 잘 알려주고 가면 풀어주겠다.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지고 약속하신 겁니다 계란! 감사합니다 팀님! 우린 거래를 했고 농업자가 됐으니까 계란 봐봐! 네!